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딩이에요. 오늘 소개할 책은 무엇이든 마녀상회 22 아이돌 마녀의 고민이에요. 이 책의 주인공은 실크와 나나 코튼이에요. 실크와 나나 코튼에 대해 설명해드릴게요. 실크는 옷 수선집의 주인, 상냥하지만큼은 않아도 솜씨 많은 훌륭한 마녀예요. 나나는 바느질 좋아하는 인간 여자아이로 친구인 실크를 돕고 있어요. 코튼은 실크의 하인 고양이로 차 끓이는 솜씨가 일품이고 다림질도 잘해요. 그의 등장인물 아이돌 마녀 페셸, 직물로 유명한 카리노 지방의 산 마녀인 길산 마녀 아이돌 마녀 페셸의 매니저예요. 앞 줄거리를 말해드릴게요. 코튼은 옷수선집에 오늘의 신이다라는 팻말 걸었어요. 내일 있을 실크 마녀의 친척 할머님 생신이라 다스나 가게를 배우게 되었거든요. 서운해하는 나나에게 그동안 바느질 연습을 하길 권했어요. 실크는 나나에게 자신감을 가지면 바느질이 늘 거라는 말을 남기고 떠났어요. 나나는 어떻게 생각하면 자신감이 넘치는지 생각해보았지만 도무지 떠오르지가 않았어요. 코튼이 마법의 방을 청소하러 간 사이 빨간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어요. 팻말은 어디로 날아간 건지 온데간데 없었어요. 문을 열고 들어온 손님은 자기를 가수 마녀 페셸이라고 소개하며 아름답고 화려한 분홍색 드레스에 달린 스팽글꽃 프릴 장식 요란한 벨트도 떼달라고 했어요. 페셸은 왜 이렇게 이상한 주문을 한 걸까요? 나는 자신감 가진 방법을 찾아냈을까요? 제가 마음에 와닿았던 부분은 페셸의 드레스를 수선한 부분이에요. 그 부분 제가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코튼과 나나가 그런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실크는 스케치북 위에서 손을 쓱쓱 움직였어요. 그러더니 순식간에 디자인 그림을 완성했어요. 그림 속 드레스에는 폭이 넓은 리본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 리본은 카리노에서만 만들어지는 아름다운 직물이었어요. 치마의 앞부분은 짧고 뒷부분은 길게 늘어진 디자인으로 재봉틀 바늘에 걸려 찢어진 치맛가락이 멋진 모습으로 다시 태어났어요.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실크마녀님. 이렇게 주선하면 아이돌이 입는 드레스로서도 손색이 없겠습니다. 그렇다고 색상이 너무 화려한 것도 아니어서 카리노 지방 옛 마녀들이 입던 드레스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코튼의 말처럼 드레스의 색상은 밝은 분홍색에서 크림색이 섞인 salmon 핑크로 바뀌었어요. 정말 깜찍한 드레스야. 이 드레스를 입으면 페셸이 틀림없이 행복해질 거야. 안 그래, 실크?
나나의 말에 실크는 어깨를 숙였어요. 그건 페셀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렸지. 원한 노래를 부를 수 없다는 이유로 노래를 그만둬버리면 페셀은 결코 행복해질 수 없다는 거야. 어떤 꿈이든 도중에 포기하면 이루어지지 않는 법이니까 안 그래? 이 부분이 왜 마음에 와닿았냐면 드레스가 너무 예뻤기 때문이에요. 무엇이든 마녀상회 1. 마녀의 옷수선집에 나오는 조각 천을 이어붙여서 만든 드레스가 정말 예뻤어요. 고마가씨의 드레스는 노란색이었는데 전 파란색을 좋아해서 언젠가 실크를 만난다면 파란색으로 만들어달라고 주문하고 싶어요. 이 책도 엄청 재밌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추천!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즐겨분 안녕!